안녕하세요, 솜이입니다. 네, 6부예요. 아까 찍었는데 동생이 방해해가지고 그거는 안 올라가요. 얼굴도 공개됐고 그래가지고 얼굴도 찍혀가지고 안 올라가고, 저희 동생이 참 말썽꾸러기라서 어저께 빡쳐가지고 <laughs> 일단은 포카를 진짜 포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소정이가 준 리얼리티 포카가 지금 요 정도 있고요. 진짜 많아요. 명수, 원희, 동우, 성규, 성규하고 성렬이하고 성종이, 성렬이, 성렬이 방금 보셨던 거, 성종이, 호원이하고 동우하고 명수 또 있네. <laughs> 이렇게 있고, 아, 허리 아파. 아이고. 성규, 동우, 성규, 성렬이, 성규, 아이씨. <laughs> 호원이, 동우. 지금 혓바닥 꼬여요. 호원이, 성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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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원이, 우연이, 성종이, 아, 배고파. <laughs> 우연이, 호원이, 동우, 우연이, 성렬이, 성렬이, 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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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렬이, 우연이, 동우. 이렇게 했고, 벌써 1부 살펴줘. 대박. 이렇게 빨리 끝나. 6부고, 6부고, 그 다음에 아직 한 팩이 남았는데 뭐 어떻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했고, 성규하고 이렇게 메모지 했고, 토토로 부채. 이건 이렇게 째졌어요. 깨졌어요. 이거는 짝꿍이 있는데 짝꿍을 찾았거든요. 요건데 짝꿍 찾았어요. 명수. 이렇게 뒤에는 에로빠 이랬어요. 좋아요. 이렇게 와우. 이건 책 알릴 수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어기 넘어 어기. 이거는 그의 여름. 부채. 아이 시원해. 근데 춥다 나한테. 이거는 더워서 정신 나가기 1초 전. 그리고 이건 성렬이. 이렇게 부채는 없어요 이제. <laughs> 부채는 다 줘버렸어. 다 줘버렸어. 이제 없어. 그리고 아이고 올 것이 왔구나 이제. 진짜 올 것이 왔다. 올 것이 왔다. <laughs> 아, 무섭다. 이런 건 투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연히 전화포카. 그래서 그걸 보셨던 거. 이거는 등신대고요. 이거는 인화사진. 이건 인화사진이고, 그 다음에 슬로건, 고 배지, 성렬이 배지, 그리고 공식 포카를 소개해볼게요. 아이고 대다. 진짜 너무 대다. 성렬이 이거 원래 명수도 있었는데 소정이한테 줬어요. 어저께. 그때 생일이어가지고 그 수요일날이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일 선물로 줬어요. 그리고 이거 명수, 이거 맨인러브, 그리고 이거는 성종이, 이거는 누가 줬어요. 이거는 제가 사가지고 리얼리티 앨범에 나왔던 거고, 은목걸이 호원이 이렇게 나왔고, 이것도 공식 포카라고 사귀고 있는, 그 삼기고 있는데, 명수 어디 갔냐? 아까 명수 있었는데? 아까 넣었나? 이렇게 놔두고, 우연히 나왔어요. 라스트 로미오 포카고요. 평생은 너와 함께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저 F 앨범은 없는데 이거는 누가 줬어요. 아는 동생이 줬어요. 이렇게 했고, 지금 카톡이 뜨고 난리 났어요. <laughs> 그리고 다들 이거 아시죠? 이거는 진짜 제가 제일 아끼는 인피니트 밴드입니다. 밴드예요. 마법의 밴드라고 하죠.
그리고 문구점 메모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많이 안 써요. 이거는 새 거고 이것도 새 거, 이건 새 거입니다. 새 거. 새 거고 그다음에 아, 뭐 올 것이 왔다. <laughs> 올 것이 왔다. 이거 배지고요. 아, 올 것이 왔어. 일단은 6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7부로 가시죠. 빠이.